안녕하세요. 채채TV입니다. 오늘은 무한의 계단 해볼게요. 이 무한의 계단. 아, 뭐야. 내 엄마 건데. 내 엄마 거 왜 이렇게. 뭐야, 내 엄마 거 현질 많이 한 건가네? 많이 한 건가? 어, 뭐야, 얘? 일단, Death Knight. 안 써도 되겠지? 엄마 건 많으니까. 엄마 거 많으니까 막 써버려요. 써, 써. 와, 엄마 진짜, 진짜 너무했다. 와, 엄마 다 모아놨네, 이거. 할 수 있는 거는? 와, 유기인간도 있어, 엄마? 와, 내 엄마 이거 완전. 일단, 나 지금 10층인가? 아니야, 11층이었어. 뭐야, 헉, 벌써 광고 나오고? 말도 안 돼. 벌써 광고가 나오고. 응.
Who, me?
이 정도냐.
Who, me?
느리다, 엄마 거. 엄마 거 왜 이렇게 느리지? 다시 뭐 못 만들. 아, 내 엄마 폰 진짜 느리. 선택 죽었다. <coughs> 킹. 스테이지 모드. 오, 왜 없을까? 뭐야? 그냥 아무것도 없어. 어, 뭐야? 야, 다시 도전. 나 실수로 땅. 와우! <laughs> 이거 겁나 재밌는데? 이거 23 스테이지? 자.
자원지를 7번이나 뺏기고 반격도 6번이나 당하고 성주도 5번이나.
그냥 이건 전 이거 그냥 빨리 막 찍은 거입니다. 빨리 막 찍은 영상이었고요. 저 이제 영상 끌게요. 제가 이건 지금 그냥 조금 조금 찍은 거라서 일단 스파.